뭔가 다른 이질감이 느껴져. 읽으면서 계속 이질감이 느껴져. 다음 이격 나올까요? 앱솔루트? 근데 지금 라피하고 애들도 구형인데? 지금 그 메인 스토리에서 라피가 각성하는 거를 고려를 하지 않고 지금 만들어진 시나리오 같아. 약간 미리 짜인 것 같단 말이지. 그러니까 1차 때 계약했을 때 이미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뭐 이렇게 지금 일단 그냥 대충 저 감독 측하고 합을 맞춰가지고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할 겁니다. 근데 이제 일본말에 좀 이해가 되도록 뭐 이렇게 설명을 하고 텍스트를 짜고 하는 과정에서 일본어를 한국어로 바꾸면서 더 이상해진 것 같아. 어감이 읽는데 뭔가 나도 했던 말을 계속 똑같이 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. 뭔가 굉장히 부자연스러워, 텍스트를 읽는데. 신캐가 혹시 메인 스토리에 걔도 나올까? 맞아요. 지금 굉장히 부자연스러워. 그리고 흥미를 끄는 요소가 굉장히 좀 아쉬운 소리인데 뭔가 좀 부족하다는 느낌이 듭니다. 아쉽습니다. 좋게 얘기해서. <laughs> 좋게 얘기해서 아쉽습니다. 하여튼 지금 에반게리온 2부? 2부? 2탄? 2탄의 스토리 1편 총 지금 종결은 지었습니다. 결국 공격은 아무런 효과가 없었구나. 다음 주 이벤트 스토리도 다 풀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아, 뭐랄까, 아쉽습니다. 이번에도 아쉽습니다. 자, 일단 메인 스토리를 보러 가죠.